자, 우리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예요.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 영상인데요. 이번 구독자 이벤트 상품은 전투사관학교 제이스 크로마인데요. 어떤 스킨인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Let's get it. 자, 보시다시피 이게 전투사관학교 제이스의 크로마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총 세가지를 드릴 예정입니다. 제이스 챔피언, 그리고 스킨, 그리고 크로마, 이렇게 총 세가지를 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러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꼭 하시고 댓글에 본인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주의할 점은 구독이 안 되어 있다 그러면 이벤트 당첨에서 자동으로 제외가 됩니다. 뭔 말인지 알죠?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유월 삼일 월요일 생방송에서 추첨을 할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다음 이벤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